네, 업종공략 업앤다운. 오늘은 KTB투자증권 이성웅 과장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자, 오늘 상승이 기대되는 업종부터 화면으로 만나보시겠습니다. 자, KTB투자증권 이성웅 과장께서 찍은 오늘의 상승 예상 업종은 카지노주입니다. 네, 유동성 장세의 힘을 또 이유로 꼽아주셨군요. 자, 카지노주. 최근 들어서 2차 전지나 반도체 이런 얘기를 너무 많이 해서 사실 좀 지겨웠는데 카지노주 좀 신선한 그런 느낌이네요.
네. 네, 우선 근데 뭐 카지노주가 뭐 코로나에 대한 그 악영향을 받는 건 맞아요.
네.
맞는데 제가 오늘 카지노주를 가져온 이유 중에 하나가 제가 한마디로 말씀을 드렸었던 이 유동성 장세 힘에 의한 어떤 바닥에서의 주가 상승이 기대되는 업종이죠. 카지노라고 볼 수 있겠고요.
네.
뭐 실질적으로 봤을 때도 최근에 어떤 이제 개인들이 그 유동성 장세를 좀 이끌고 있는데, 뭐 개인들의 그런 순매수 20위 안에 뭐 강원랜드, 뭐 GKL 같은 이런 종목들이 많이 포진을 하고 있거든요. 뭐 그러기 때문에 이 강원랜드에 대한 그 어떤 주가가 좀 바닥에서 탈피할 수 있는 어떤 구조적인 어떤 수급적인 면이 좀 이제 마련이 되지 않았을까라고 좀 생각이 좀 되고 있고요. 실제적으로 봤을 때도 지난 뭐 이제 코로나에 의한 시장에서의 직격탄을 맞고 저점에서 이제 시장이 반등했을 때 거의 뭐 코스피 수준이 코스피 50% 가까이 좀 상승세를 보여주었는데, 오히려 지금 강원랜드랑 GKL 같은 경우에는 이런 코스피의 상승세에 철저하게 소외되어 있던 게 맞다라고 좀 볼 수 있겠는데, 우선 3월 중순부터 봤을 때도 뭐 강원랜드가 약 30% 정도, 그리고 GKL 정도가 3% 정도 내외에 거의 뭐 움직이지 않았다라는 주가의 흐름을 좀 보여주었습니다.
네.
뭐 그런 점에서 봤을 때 말씀드렸듯이 시장 대비해서 소외됐던 게 이 카지노주라고 좀 볼 수 있겠는데요. 물론 이제 뭐 코로나에 의한 각국의 어떤 여행 차단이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 역시 그 외국인 관광객을 전문적으로 하는 이런 강원랜드와 이런 GKL 같은 경우에 지금 현재 봤을 때는 매출이 급감에 대한 부분은 분명히 시장에서 우려감이 나오고 있는 게 사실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뭐 하지만은 이 어떤 이 카지노주 관련주들은 뭐 아시다시피 좀 현금이 굉장히 많거든요.
네.
그러니까 다른 어떤 여행업종이랑 그 항공업종 이런 업종들 같은 경우에는 같이 이제 코로나 직격탄을 맞으면서도 이 부채가 많기 때문에 재무에 대한 우려감까지 더해지면서 시장에서 우려감이 한층 더 키웠다라고 볼 수 있겠지만은, 이 카지노주들 같은 경우에는 물론 이제 적자가 나온다고 하더라도 그 전에 어떤 재무구조와 뭐 유보율이나 여러 가지 봤을 때도 탄탄하기 때문에 이 카지노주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는 재무적인 위험성은 많이 낮다, 현저하게 낮다라고 좀 판단이 되고 있거든요.
실제적으로 강원랜드 같은 경우에도 뭐 유불 같은 경우도 3000%가 넘는 그런 현금성 자산을 보유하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또 부채 비율도 굉장히 낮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카지노주에 대한 어떤 그 수급적인 면에서 관심을 가질 수밖에 없는 상황이라고 좀 볼 수 있겠고, 특히 이제 강원랜드 현금성 자산은 뭐 1조 8천억 정도가 되거든요.
네.
뭐 부채 비율도 뭐 거의 뭐 20% 내외의 어떤 이 부채 비율을 좀 갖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 강원랜드에 대한 이 재무적인 안정성은 그 다른 이 코로나에 의해서 직격탄 많은 업종과 종목 대비해서는 굉장히 훌륭하다라고 좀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뭐 그런 상황에서 뭐 코로나19가 이 계속 그 퍼질 가능성이 굉장히 있다라고 하지만 뭐 언젠가는 이 코로나19가 종식이 된다고 한다면 자연스럽게 이 카지노주에 대한 매출은 플러스로 돌아설 가능성이 좀 크다라고 좀 볼 수 있겠습니다. 물론 이제 <clears throat> 강원랜드 같은 경우에는 어떤 내국인 카지노잖아요. 내국인 카지노의 어떤 독점적인 사업부를 갖고 있는 상태고, 최근에 지금 문화체육관광부가 이 강원랜드의 테이블 수와 영업시간을 늘리는 방침을 내놓았거든요. 그런 점에서 정부에서도 이런 그 정부 정책에 의한 이 수혜 프리미엄 같은 경우에도 언젠가는 이제 강원랜드의 실적에 도움을 줄 가능성이 좀 있지 않을까 지금 판단이 되고 있고요. 역시 외국인 VIP 고객 중심이란 GK 같은 경우에도 이 뭐 최근에 좀 뭐 중국 쪽에서도 우리나라에 대한 여행 한한령 해제에 대한 얘기가 몇 주 전부터 계속 나와주고 있잖아요. 이런 점에서 봤을 때는 이 두 기업들이 뭐 지금 현재 상태에서는 뭐 실적이 단기적으로 좋아진다라는 것보다도 좋아질 가능성을 대비한다면은 지금 현재에서 주가를 바닥인 관점에서 매수하는 부분도 괜찮지 않을까 이렇게 좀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지난달부터 뭐 이번 달까지 뭐 몇 주간 본다고 하더라도 뭐 강원랜드가 개인 순매수 상위에 10위권 내에 들어가 있는 상태고요. 뭐 GKL 같은 경우에도 20위권 내에 있기 때문에 이런 유동성 장세, 자, 유동성 장세를 말씀을 드리는 이유는 지금 현재 뭐 이 그전에 이제 지수 반등했을 때도 이 코로나에서 직격탄을 맞았던 기업들이 실적이 좋아질 거라는 그런 상황에서 그 주가 가는 것보다도 굉장히 수급적인 면에서만 갔다라고 볼 수 있거든요. 그런 점에서 이제 카지노주들을 이제 그 이런 어떤 제2의 유동성 장세에 의한 주가 상승이 기대되는 그 기업들이 이제 카지노 기업들이지 않을까 지금 판단이 되고 있고요. 다만 이제 변수는 이제 코로나19가 언제 끝날지 모른다라는 뭐 변수가 있다라고 할 수 있겠지만 지금 현재 뭐 증권사들 같은 경우에는 이걸 떠나서 이런 기업들의 그 목표 주가를 계속 지금 올리고 있는 추세다라고 볼 수 있겠고, 뭐 강원랜드도 그렇고 GK도 목표 주가를 최근에 나온 레포트에서 16,000원까지도 지금 측정하고 있기 때문에 이 카지노주에 대한 어떤 수급적인 관심이 좀 많이 좋아지고 있다라고 좀 볼 수 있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이 카지노 섹터가 코로나19의 타격을 직접적으로 받는 업종이긴 합니다만 일단 재무구조나 이런 부분들이 아주 탄탄하고 버틸 체력이 있다, 이런 상황에서 저평가된 개별 종목들에 관심을 기울일 필요가 있다고 제가 앞서서 말씀드렸는데 현재 상황에서 많이 저평가되어 있고 또 이 유동성이 이끌고 있는 현재 증시 분위기를 봤을 때 그리고 최근에 순매수 상위 리스트에 이름을 올리고 있는 이런 점들을 봤을 때 이 카지노주에 대해서 분명히 기대할 부분이 있고 상승을 기대해 볼 수 있겠다, 이렇게 정리를 할 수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피해야 할 섹터를 한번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으로 확인해 보실까요? 자, 이성웅 과장께서 찍어주신 하락 예상 업종은 항공운수 업종입니다. 아직은 먼 펀더멘탈 회복이라는 코멘트를 해주셨습니다. 자, 앞서서 카지노 그리고 항공운수 모두 이제 코로나19의 영향을 받을 수 있는 그런 업종인데 이제 카지노에 대한 설명을 해주셨고요.
네네. 네네.
이번엔 항공운수는 좀 피해야 되겠다라고 이제 보시는 거군요.
뭐 같은 이제 타격을 받는 업종이긴 하지만 우선 말씀드렸듯이 이 재무 구조적인 그 면에서 봤을 때는 아직 항공 운수 같은 경우에는 뭐 탄탄하지 않기 때문에 요즘 뭐 자본도 많잖아요. 자본도 많기 때문에 이 항공 운수에 대한 시장에서의 우려감은 더욱더 그 심해지고 있고 뭐 주가도 회복하기에는 좀 느린 상황으로 좀 가고 있다라고 좀 볼 수 있겠고요. 물론 이제 항공 운수가 안 좋다는 얘기는 시청자분들께서도 다 많이 아실 거라 생각이 되고 있지만 이게 그나마 좀 회복이 좀 어떤 숫자상으로 어떤 선행 지표가 그 좋아지는 부분에 있어서 좀 기대를 해도 뭐 해야 되는 그런 부분이지만 전혀 지금 나아지지가 않는 상황이다라고 좀 볼 수 있겠고요. 6월 달에 본다고 하더라도 인천공항의 국제 여객이 작년 대비해서 무려 96% 감소했거든요.
네.
그 화물 같은 경우에는 한 6.2% 감소를 했는데 지금 6월 달에 수치만 본다고 하더라도 좀 심각한 상황으로 계속 좀 갈 가능성이 좀 있지 않을까 판단되고 우리나라 안에서의 여객수 같은 경우에도 작년 대비해서 23%까지 감소했기 때문에 코로나에 의한 어떤 국가 간의 어떤 교류 차단을 떠나서 우리나라 안에서도 이제 여행이나 이런 부분을 감소하는 게 현저하게 눈에 띄게 나타나고 있다라고 좀 볼 수 있겠고, 저 운임지 당연히 이 공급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이 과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어떤 운임 같은 경우에도 운임 지수도 지금 떨어지는 게 어떤 지속적으로 하락세를 좀 보여주고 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항공업종 뭐 대한항공, 뭐 아시아나항공 말씀을 많이 하지만 그 LCC 이 저가 저비용 항공사들 같은 경우에도 이 국제선에 대한 시장 점유율도 하락하는 추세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우선 국내선은 당연히 지금 저가 비용 항공사가 올라가고 있는 추세이긴 하지만 이 저가 비용 항공사 같은 경우에는 그 전에 어떤 주목을 많이 받았던 게 국내선에서는 당연히 이 LCC를 이용을 많이 하지만 국제선 쪽에서의 시장 점유율이 높아지는 부분에 있어서도 시장에서 이 저가 비용 저비용 항공사들에 대한 관심이 높았는데 이 국제선 쪽에서의 이 시장 점유율이 떨어지는 점은 좀 우려 섞인 부분은 분명히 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뭐 대형 항공사나 저비용 항공사나 골고루 어떤 그 시장에 대한 부분에 있어서 좀 상승 추세로 타야 되는데 지금 현재는 그런 부분이 눈에 보이지 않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지금 뭐 글로벌 항공사들 전부 다 좋진 않습니다. 평균적으로 봤을 때도 PBR이 2.3배, 1.3배이기 때문에 물론 PBR이 1배 이하였을 때 뭐 보통 저평가라고 하지만 좀 주가가 많이 떨어진 상태라고 하더라도 2.3배, 1.3배를 주는 걸 본다고 한다면 우리나라가 지금 PBR이 평균적으로 2.3배고 글로벌 항공사 1.3배인데 그런 상태를 본다고 하면 우리나라 항공사들이 저평가, 그러니까 지금 현재 가격이 뭐 저가, 뭐 저평가라고 보기에도 힘든 그런 구간이라고 좀 볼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항공업체들한테는 계속해서 악순환이 좀 계속 나오고 있지 않나 좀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네, 그렇군요. 역시 지금 현재 항공운수업종 일단 재무구조가 그렇게 탄탄하지 않은 그런 상황이라는 점이 가장 취약한 부분이 아닌가 싶고요. 그러다 보니까 주가 회복도 느린 상황이고 거기에 일단 여객 숫자가 줄고 또 운임까지 낮아지는 이런 악순환이 계속 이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에 뭐 항공업계 잘 아시겠지만 경영권 분쟁 이슈라든지 또 M&A 이슈가 계속 혼란스럽게 벌어지고 있어서 그런 부분들이 투자자들의 심리를 좀 위축시키는 부분이 있는 것 같고요. 아닌가 다른 게 뭐 국민연금도 지난 2분기에 이 항공주의 지분을 일부 처분한 점, 이런 점들을 감안했을 때도 역시 아직 항공주는 조금 좀 더 시간이 필요하겠다라는 판단이 듭니다. 자, 이제 이성웅 과장께서 선택한 오늘의 공략 종목이 뭔지 궁금한데요.
예, 씨젠을 말씀드리겠는데요.
네.
오늘 계속 코로나 관련 업종과 이렇게 종목을 말씀을 드리는데, 뭐 씨젠 같은 경우에도 어제 좀 신고가를 다시 한번 기록을 했는데요.
네.
우선 씨젠은 많이 아시는 그런 종목이라고 판단이 되고 있는데, 어떻게 보면은 이 코로나에 의해서 코로나에 관련도 굉장히 많잖아요. 하지만 이 씨젠 같은 경우에는 코로나에서 바로 실적으로 연결되는 어떤 그 정직한 기업이라고 좀 볼 수 있거든요.
네.
우선 그 뭐 코로나가 지금 다시 한번 지금 그 GH형으로 좀 발병이 지금 확산이 되면서 기존의 코로나보다 6배의 어떤 그 안 좋은 그런 좀 GH형이 좀 계속 발병이 되고 있는데, 그런 점에서 이 진단키트에 대한 수요는 전 세계적으로 계속 늘어난다라고 볼 수 있겠고, 그냥 마냥 늘어난다는 것보다도 이제 뭐 2분기 실적을 본다고 하더라도 사상 최고치가 씨젠은 지금 예상이 되고 있는 상황이고, 이 부분이 그대로 좀 주가에 반영이 되고 있는 현재 상황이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영업이익 같은 경우에도 지금 1,540억 정도가 지금 예상이 되면서 뭐 이 수치는 작년 대비해서는 무려 3000% 이상 증가한 영업이익이라고 볼 수 있거든요.
네.
뭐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삼성전자의 실적, 잠정 실적 발표를 계기로 2분기 실적이 발표 시즌이 되면서 이 종목별로 이 장세가 펼쳐질 가능성이 큰데, 그런 점에서 이 2분기 실적에 가장 기대되는 이 종목인 씨젠에 대해서 시장에서 관심을 더 많이 가질 가능성이 좀 있지 않을까 지금 판단이 되고 있고요. 뭐 6월에 수출 데이터를 본다고 하더라도 4월 달에 약간의 이 진단키트 수출이 떨어지고 5월부터 계속 좀 올라가고 있는 수치이기 때문에 이 2분기의 사상 최고치뿐만 아니라 3, 4분기 때까지도 계속 그 수출에 대한 증가 속도가 가파라지지 않을까 지금 생각이 되고 있고요. 1분기 때도 영업이익을 봤을 때도 48%를 기록했거든요. 뭐 2018년에 전체적으로 봤을 때도 영업이익 10.8%를 기록한 걸 본다고 한다면 뭐 2분기 때는 거의 뭐 한 60% 정도 예상이 되고 있는데 굉장히 재무 구조나 실적으로 면에서도 탄탄하게 갈 가능성이 좀 있지 않을까 좀 판단이 되고 있습니다.
네. 자, 가격 전략은 어떻게 가져가면 좋을까요?
증권사도 평균적으로 씨젠은 20만 원 이상은 보고 있어요. 지금 14만 6,700원인데 어떤 20만 원을 간다는 것보다도 20만 원 돌파했을 때도 추가적으로 이제 증권사들이 목표 주가를 올릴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저는 이제 씨젠에 대해서 목표 주가 20만 원보다도 20만 원 돌파하고 얼마까지 가냐가 저는 더 관심을 가고 있다라고 판단이 되고 있고요.
네. 예. 네.
뭐 손절가는 굳이 뭐 정할 필요 없다 생각이 되는데 한 12만 원 정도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코로나19로 인한 최대 수혜주로 많이 언급이 됐었는데 다시 한번 신고가를 경신하면서 지금도 역시 기대감을 이어가고 있다. 그리고 이제 실적 발표를 앞두고 있는데 2분기 실적이 어마어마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코로나19의 확산세가 전 세계적으로 지금 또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다 보니까 이 진단키트에서 전 세계적인 또 판매, 수출이 가능한 이 씨젠을 좀 주목할 필요가 있다는 그런 말씀이셨습니다. 자, 정리를 하자면 카지노주를 좀 주목하셔야 될 것 같고 항공운수업 섹터는 조금 시간이 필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공략 종목으로 씨젠까지 살펴봤습니다. 저희가 전해드리는 투자 정보는 잘 활용하시고요. 투자에 대한 판단은 시청자 여러분의 몫이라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자, 이성웅 과장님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